안녕하세요, 태양계지구별의 유튜버 여러분, 그리고 네이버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앱인벤터를 이용한 앱 개발자 초보자를 위한 팁입니다. 우리가 인터넷상의 온라인 블럭코딩 사이트에서 핸드폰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등록해서 자신이 만든 앱을 일반인들 스마트폰 핸드폰에 앱을 다운로드해서 사용하게끔 공공앱 스토어에 등록을 하려면 어플을 만든 사람이 앱 개발자가 본인임을 인증하는 업로드 전자키와 공공 앱스토어에 로그인하는 본인이 본인이 본인 자신임을 인증하는 서명키 등이 있는데요. 우리가 많이 쓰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는 upload key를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제작 인증하는 파일인데 별표 사인 JKS 확장자를 가지고 있는데 앱인벤터에서 만든 제작 인증키는 확장자가 별표 사인 stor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는 앱 제작 업로드 인증키를 별표 사인 pem 파일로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pem 파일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상의 라이브러리 같은 Java 툴을 쓰고 있는데 그곳에 keytool 점 exe를 이용해서 JKS 파일을 pem 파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만 앱인벤터로 만들어진 업로드 키는 store 확장자를 가지고 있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Java 툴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개발 콘솔에서는 인증키 파일인 pem 파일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앱 개발자가 어플을 만들 때 개발자 인증 파일을 분실했거나 오류가 있을 때 새로운 개발자 인증 파일을 구글 플레이 스토어 담당자에게 보내서 구글 앱 스토어에 재세팅을 해야 하는데 앱인벤터 툴을 이용해 만든 개발자는 구글용 키 인증 파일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생성을 할 수 없으므로 난감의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본 영상은 이를 해결하는 영상입니다. 앱인벤터 개발 툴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 업로드 인증키를 만드는 절차는 일. 앱인벤터에서 프로젝트 메뉴에 가서 인증키 내보내기를 선택해 앱인벤터용 업로드키 파일은 android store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이. 인터넷에서 Keystore Explorer 설치해서 안드로이드 파일을 구글 플레이 스토어용 pem 파일로 변환시킨 후 삼. 구글 앱 개발자 콘솔 담당자에게 아래의 주소에 개발자 정보를 적고 업로드 인증키 파일인 pem 파일을 첨부해서 보내주어 재세팅을 받으시면 됩니다. 주소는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서포트 점 구글 점 컴 슬래시 구글플레이 슬래시 안드로이드 대시 디벨로퍼 슬래시 컨택 슬래시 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에 남겨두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